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하이파이브. 아, 형사도 보내주시고 오늘 여러분의 열정을 봤습니다. 응원의 메시지 많이 많이 잘했어요. 다음에 이기면 되죠. 끝이 아닙니다. 앞으로 많이 남아있습니다. 자, 하이파이브를 마치신 분들은 자리로 잘 챙겨주시고 안전라인 쪽으로 나와주시면 되겠고요. 어, 급하게 나오지 않으셔도 돼요. 충분히 사이사이에 서시면 큰 선수 그리고 마스코트 토랑 있습니다. 자, 포디움을 많이 찾아주시기 바라고요. 지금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처음 오신 분, 아, 신입 분들은 아, 다행히 처음 많이 하는 세레머니를 할 예정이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안전라인이 굉장히 약합니다. 기대시면 넘어갈 수 있고, 특히 A보 같은 경우는 앞쪽으로 쓰러지면 어, 고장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안전라인 한 걸음 뒤쪽에 있어요. 잘 챙기시고 이제 안전라인 쪽으로 천천히 내려오시기 바랍니다. 앞에 응원단 사이에 턱이 있어요. 떨어질 수 있어요. 천천히 하세요. 자, 박민기 선수의 필드로 이동하는데요. 우리 선수가 하이파이브 하면서 이동할 때 응원들을 많이 해주시고 격려도 많이 해주세요. 사실 패배한 날이 선수들이 기운이 공에 많이 빠질 수 있는 날이니까 이럴 때 힘을 낼 수 있는. 자, 신입분들은 자리로 돌아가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리에서 대기해 주세요.